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 망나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곳을 갑니다. 바로 어디냐? 돌쇠가 지금 나무를 무려 15,000주를 지금 심고 있는데 지원 사격하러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뾰롱! 드디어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나무 농장이고요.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란! 여기 나무 농장에서 나무를 겁나게 심을 건데 일단 이쪽은 작년에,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다 심은 밭이고, 이 왼쪽으로 또 보시면 여기는 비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심었을 때는 진짜 조금 했었어요. 근데 지금 얘가 이만큼이나 컸습니다. 짜라란. 엄청 넓죠? 이따가 나무 박사님이 오실 거거든요. 우리 나무 박사님 오면은 이 나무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넓은, 아하하, 겁나게 빡세 보이네요. 드디어 나무 농사꾼이 왔습니다. 나무꾼님, 우리 심은 나무가 Blue Arrow랑
예. Moonglow.
Moonglow, 그 길쭉한 게 Moonglow인가요?
네. 그게 Blue Arrow. Blue Arrow는 조금 길쭉하게 높게 큰 애고, Moonglow는 조금 펑퍼짐하게 올라가지만 이 하늘 색깔, 은청색이 진짜 이뻐요.
응. 그럼 우리 오늘 심는 그 나무가 Moonglow인가요?
Moonglow. 예, 예.
5만 원 줄게.
아이, 신났네요.
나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아이고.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재밌다고요?
랄랄랄랄라.
너무 잘한다. 진짜 빨라서 못 따라가겠어.
아, 근데 이거 하면서 내가 느끼는 게 그동안 오빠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이 드네. 미안하다.
혼자 다 했. <laughs>
지금 전 나무를 심고 있고요. 얘 이름은 뭐라고요?
달을 보며 자라는 나무예요. 뭐죠?
달을 보면서 자란 나무. 달... 뭐야?
Moonglow.
아, Moonglow. 아이고. 얘는 Moonglow라는 나무고요. 요따만 했던 게 저희 뒤에 보시면 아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그 정도의 크기로 이제 나무가 됩니다. 저것은 작년에 심었던 거, 이거는 올해 심는 거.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헐랭이 같아 망나니 같아 보여도 손이 엄청 빨라갖고 일반 사람들이 따라가기가 힘들어.
그리고 심으면서 이게 다른 이 씨앗 같은 게 아니라 이 나무다 보니까 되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그치, 애기야 이거.
애기들아 잘 자라렴.
식물도 사랑을 주면 잘 자란다고 했어요. 이거 문그로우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로 탁 찌른다. 그리고 옆으로 쫙 당기고 얘 뿌리가 일자로 들어가야 돼. 여기 일자로 넣는다. 넣고 얘를 빼면서 후루루룩 떨어지는 흙을 이렇게 덮어준다. 그리고 주변에 한번 쏙 해주면 끝.
근데 왜 고무장갑을 꼈어요?
엄청 쉽죠?
<laughs> 근데 왜 고무장갑을 꼈어?
좋아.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럼 얘네가 엄청 예쁘게 큰다.
오늘 우리 바깥 양반의 도움으로 거의 한 3,000주 넘게 심었어요. 지금 5,000주 중에 제가 3,000주도 훨씬 넘게 심었지. 지금 한 1,000주도 안 남았다. 그냥 밭을 그냥 다 그냥 조져놨어요. 근데 이 양반이 까불까불하고 전혀 이제 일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지만 이 손놀림이 저의 한 2배에서 3배 정도 된다. 아침부터 와가지고 지금
오늘 도와줬는데 제가 회사를 못 그만두는 이유. 맨날 맨날 여기 끌려온다.
<laughs> 가끔 회사에서 화나는 일이 있을 때마다 그만두면 매일같이 여기 끌려올 거 생각하면서 회사에 아주 감사해 한다고.
충성!
<laughs> 근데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게, 확실히 일 잘하는 사람하고 저는 사실 그만두길 원해요.
충성!
그냥 함께 이렇게 일궈 나가고 싶은데 자꾸 끌려온다는 표현을 하고 그러니까. 얘가 뭐죠? 얘가? 어휴, 허리야.
야, 뭐냐, 그로우. 문그로우가 왜 문그로우냐면은 달을 보고 자라는 나무라고 해가지고 문그로우. 여러분 그냥 문그로우 아니고 문그로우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그로우 오늘 심으시는 분들 심을 때마다 이걸 기억하세요. 문그로우 잘 자라라 문그로우 하면 더 잘 자랍니다.
작년에 사실 제가 일 벌린 것 때문에 쉬는 날마다 끌려와가지고 <laughs> 정말 오기 싫어 죽겠는데 막 그래도 어거지로, 그래서 그래도 힘들면 또 이렇게 와줘요. 이게 또 고마워.
불쌍해가지고 혼자 제가 영상 봤는데 그 <laughs> 빗속에서 하는 거 보고 한참 웃긴 했는데 불쌍한 거예요.
<laughs>
한번 도와주러 와야겠다 해가지고 도와줬어.
속도 보니까 제가 이제 이식기를 사용해서 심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역시 누가 하느냐에 따라 진짜 다른 게, 제가 거의 놓는 속도랑 심는 속도랑 거의 비슷한 정도 수준으로 아주 이거 치트키를 썼습니다.
에이, 오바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 넓은 밭을 거의 다 했다.
뾰롱 뾰롱 뾰로롱 뾰로로로롱.
지금 묘목이 조금 모자라요. 거의 다 해가지고 <laughs> 이게 신났어요? 일 끝나가지고
다시 맞다 다시 맞다 뾰롱 뾰로롱.
지금 내일 출근하는 거를 굉장히 기뻐하더라고요.
아, 탈출이다.
만약에 내일 출근 안 했으면 내일 또 해야 된다고, 지금 내일 빨리 출근하고 싶다고 지금.
탈출이다.
아무튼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뾰로롱 하면 해주세요.
뾰로롱.
고생 많았어. <laughs>